세상에서 가장 튼튼한 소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튼튼한 소재요? 당연히 강철이나 다이아몬드, 아니면 영화에 나오는 비브라늄 같은 거 아닐까요?
그쵸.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데 자연계에도 그에 못지않은 물질이 있습니다.
자연이면 음, 거미줄?
네, 맞습니다. 거미줄입니다.
그 약하고 끈적끈적한 거미줄이 강철이랑 비교가 되나요? 아침에 거미줄 걷어내다 보면 그냥 툭툭 끊어지던데요.
그게 바로 거미줄이 가진 물리적 특성이죠. 가늘고 섬세해 보이지만 같은 무게로 비교하면 최고급 합금강보다 일곱 배에서 열 배나 더 강합니다. 인장 강도만 보면 방탄복 소재인 케블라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럼 거미줄을 밧줄처럼 굵게 만들면 트럭도 끌 수 있겠네요.
이론적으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오랫동안 이 거미줄을 대량 생산할 방법을 연구해왔죠. 거미줄로 옷이나 방탄복을 만들면 정말 혁신적일 테니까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거미를 많이 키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누에 키워서 비단실 뽑듯이 거미 농장을 만들면 되겠네요.
좋은 생각이지만 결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거미들은 영역 다툼이 아주 심해서 한 곳에 모아두면 서로를 잡아먹습니다. 동족 포식 성향이 아주 강하죠.
아, 대규모 사육 자체가 불가능하군요. 팀워크가 전혀 안 되는 동물이네요.
이처럼 자연적인 공급 경로가 막히자 과학자들이 아주 기발하고 어떻게 보면 좀 충격적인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어떤 아이디어인데요?
거미 대신 다른 동물을 이용하는 겁니다. 만약 염소의 젖에서 거미줄이 나온다면 어떨까요?
네? 염소 젖에서 거미줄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우유에서 실이 나온다는 건가요?
정확히는 실이 아니라 거미줄을 구성하는 단백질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캐나다의 넥시아 바이오테크놀로지스라는 회사가 실제로 해냈습니다. 거미줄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를 분리해서 염소의 유전자에 삽입한 거죠.
유전자편집 기술이군요. 그런데 왜 하필 소나 돼지가 아니고 염소였을까요?
여러 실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염소는 소나 돼지보다 임신 기간이나 성장 기간이 짧아서 다음 세대로 형질을 전달하고 실험 결과를 확인하기가 훨씬 빠릅니다. 그리고 염소의 유방 시스템이 거미줄 단백질처럼 복잡한 구조의 단백질을 오류 없이 안정적으로 만들어내는데 아주 적합했죠.
아하, 일종의 고성능 단백질 생산 공장으로 염소가 가장 효율적이었군요.
맞습니다. 거미줄 단백질 유전자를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젖을 생산할 때만 작동하도록 하는 일종의 스위치 유전자와 함께 넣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보통 염소와 똑같이 생활하다가 젖을 짤 때만 우유와 함께 거미줄 단백질이 섞여 나오는 겁니다.
와, 정말 정교한데요? 그럼 그 염소젖, 일명 실크 밀크를 가지고 뭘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걸로 바로 옷감을 짜나요?
그 과정이 또 만만치 않습니다. 이 단계에 걸친 복잡한 공정이 필요해요. 첫째는 추출 및 정제, 둘째는 방사, 즉 실을 뽑아내는 과정입니다.
일단 우유에서 단백질만 걸러내는 것부터 쉽지 않겠네요.
네, 초기에는 크로마토그래피라는 분자 크기나 전하에 따라 물질을 분리하는 비싼 기술을 썼습니다. 하지만 대량 생산을 위해서는 더 저렴하고 효율적인 방법이 필요했죠. 그래서 온도나 이온 농도를 조절해서 원하는 단백질만 뭉쳐서 가라앉게 만드는 혁신적인 정제 기술도 개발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이 어떻게든 비용을 낮추려고 엄청나게 머리를 썼군요. 그럼 깨끗한 단백질을 얻으면 그 다음은요?
이제 가장 어려운 단계인 방사 과정이 남았습니다. 정제된 단백질을 다시 용매에 녹여서 고농도의 용액, 즉 방사 원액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걸 실제 거미가 몸속에서 실을 뽑아내는 과정처럼 아주 가느다란 구멍으로 짜내면서 섬유로 만드는 거죠.
거미가 몸속에서 하는 일을 기계로 똑같이 따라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기술적으로 아주 어려운 허들이었습니다. 단순히 짜내기만 하면 약한 실이 되기 십상이에요. 과학자들은 거미가 실을 뽑아낼 때 체내의 화학물질 농도를 바꿔 단백질 분자를 정렬시킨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이걸 모방해서 방사원액에 특정 물질을 넣어 단백질들이 미리 작은 방울 형태로 뭉치게 하는 기술을 개발했죠.
단백질들한테 미리 팀을 짜게 해서 준비시키는 거군요. 그렇게 준비된 상태에서 뽑아내면 훨씬 강한 실이 되겠네요.
정확합니다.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쳐 탄생한 슈퍼섬유가 바로 바이오스틸입니다.
그렇게 어렵게 만든 바이오스틸이라는 섬유는 그래서 얼마나 대단한가요?
강철보다 강한 건 물론 더 중요한 특징은 강인성입니다. 강인성은 재료가 파괴되기 전까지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건데요. 바이오스틸은 케블라보다도 훨씬 뛰어납니다. 충격 흡수 능력이 엄청나다는 뜻이죠.
강한 것과 질긴 것은 다른 개념이군요. 강철은 강하지만 충격을 받으면 깨져버릴 수 있는데 바이오스틸은 충격을 유연하게 흡수한다는 말이네요.
맞습니다. 원래 크기에서 최대 이십 배까지 늘어나면서도 강도를 잃지 않는다고요. 심지어 영하 이십 도에서 영상 삼백삼십 도에 이르는 극한의 온도에서도 그 특성을 유지합니다.
와, 이 정도면 정말 세상을 바꿀 발명품인데요? 지금쯤 우리 모두 바이오스틸로 만든 옷을 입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왜 저는 처음 들어보죠?
그게 이 이야기의 또 다른 핵심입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했던 넥시아는 결국 이천구 년에 파산했습니다.
아니, 왜요?
그렇게 대단한 걸 만들어 놓고 파산을 했다고요? 기술 유출이라도 당한 거 아닌가요?
그건 아닙니다. 기술적으로는 성공했지만 상업적으로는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유전자변형 염소를 키우고 젖을 짜고 단백질을 정제하고 실을 뽑는 전 과정이 너무 느리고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대량 생산으로 넘어가기에는 확장성이 너무 떨어졌던 거죠.
아, 실험실 수준에선 성공했지만 공장을 돌려 수지타산을 맞출 만큼 효율적이진 않았군요. 정말 안타깝네요.
네, 바이오스틸은 개념 증명에는 성공했지만 비즈니스로는 이어지지 못한 거죠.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이오스틸의 개념은 사라지지 않고 새로운 주인을 만났거든요. 바로 미생물입니다.
미생물이요? 이번에는 박테리아한테 거미줄을 만들게 하나요?
맞습니다. 현재는 독일의 AMSilk 같은 회사가 이 분야를 이끌고 있는데요. 이들은 거미줄 단백질 유전자를 조작한 미생물을 커다란 탱크에서 발효시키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마치 맥주나 요거트를 만드는 것과 비슷한 원리로 거미줄 단백질을 대량 생산하는 거죠.
아하, 염소를 키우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저렴하게 원하는 만큼 생산할 수 있겠네요. 스파이더고트는 길을 열어준 선구자였고 돈은 미생물이 벌고 있는 셈이군요.
그렇죠. 이 정밀 발효 방식은 생산 효율이 높을 뿐만 아니라 석유화학 기반의 나일론 같은 합성 섬유와 달리 생분해가 가능해서 훨씬 친환경적입니다. 물, 토지, 에너지 소비도 훨씬 적고요. 지속 가능한 미래 산업의 핵심 소재로 다시 주목받고 있는 이유죠.
그럼 지금은 이 미생물이 만든 거미줄 섬유가 실제로 쓰이고 있나요?
네, 이미 상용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군용 고성능 섬유나 방탄복은 물론이고 생체 적합성이 높아서 인공인대나 힘줄, 수술용 봉합사 같은 미, 의료 분야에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또 신경세포가 자랄 수 있는 발판으로 활용해서 신경 재생을 돕는 연구도 활발하고요.
와, 활용 분야가 정말 무궁무진하네요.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볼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고성능 스포츠 신발이나 시계 스트랩, 심지어는 화장품 원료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단백질 성분이라 피부에 코팅막을 형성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하지만 한편에서는 윤리적인 질문도 남아 있습니다. 넥시아의 거미 염소 사례처럼 인간의 필요를 위해 동물의 유전자를 바꾸는 것이 과연 괜찮은가 하는 문제죠.
듣고 보니 그렇네요. 이 거미 염소들은 자신에겐 아무런 생물학적 이득도 없이 오직 인간이라는 유일한 수혜자를 위해서만 단백질을 생산했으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우유를 얻기 위해 소를 키우고 계란을 얻기 위해 닭을 키우는 것과는 또 어떻게 다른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유전자를 직접 조작한다는 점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는 시각이 있습니다. 이런 기술이 윤리적 경계를 허물어서 앞으로 더 상상하기 어려운 유전자 변형 동물의 출현을 부추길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고요. 기술의 발전 속도만큼 사회적 합의와 윤리적 논의가 함께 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거미줄의 놀라운 특성에서 시작해 염소의 젖을 빌리는 기상천외한 아이디어를 거쳐 미생물 발효 기술로 진화하기까지 슈퍼섬유 바이오스틸의 탄생과 재탄생의 여정을 따라가 봤습니다. 하나의 놀라운 아이디어가 어떻게 현실이 되고 또 어떤 장벽을 만나 진화해 나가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였습니다.
놓치면 손해겠죠? 지금까지 김앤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